뭐야? 나 혼자야? 나 죽이면 안 돼요. 나 죽이면 안 돼. 나 코인 모아야 돼. 나 죽이면 안 돼. 왜 코인이 잘 안 모아지죠?
어, 전 쏙쏙 잘 나오는데요.
부럽네요.
하이요?
저 3개밖에 안 나왔어요, 지금까지. 맨 처음 미션으로 3개 나오고 그걸로 끝이에요.
아, 푸시안.
아, 드디어 나왔다.
아무도 안 죽었네.
무디님,
채가 없네.
무디님.
네?
거기서 방귀 껴봐요. 무지개. 무지개.
거기선 보이는데.
아, 다시 해볼게요.
아, 여기 아니네.
양. 아, 나 무디님 먹히거나 죽은 줄?
아니, 아무도 안 죽었어요. 아, 살아.
뭐지?
음.
어쩐지 뭔지
아, 나 컨 이거 먹으러 간 거였구나.
음흠.
신고하러 갔어요.
<laughs>
저는 찍으러 간 거였는데.
무슨 일 있었던 거예요, 도대체?
커피로 떠가지고 신고하러 갔어요.
<coughs>